네, F조의 1경기는 제가 녹화를 해놔서 그걸 지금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. 네, 2경기 1시 쪽에 민트님, 11시 쪽에 심심님. 색깔이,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. 예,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마패추문이 오셨네요. 안녕하세요. 확실히 이제 방송을 꾸준히 해야 된다고 느낀 게, 이런 사태가 일어날 거라고 상상도 못했네요, 진짜. 예, 상상도 못했네요. 예. 어쨌든 방송을 다시 켰습니다. 예, 이제 중계에만 집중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, 혹시 렉이나 끊김이 발생하면 말씀을 해주시면 최대한 또 대처를 또 해볼게요. 이제는 보이겠죠? 아까 했는데 뜬 것 같던데. 네, 이젠 뜬 것 같네요. 네, 이제 된 것 같습니다. 예. 아무튼 오랜만에 방송이다 보니까 이것저것, 예, 난장판이 났었네요. 일단은 지금 포지 더블 할 것 같지요? 네, 타이밍상 포지 더블 준비를 하고 있고, 심심님은 지금 구발업? 인가요? 오버풀 가스인가요? 제가 못 봤는데. 예. 일단은 정확한 건 맞네요. 구발업. 예, 명경기네요. 예, 벌써부터. 예, 벌써부터 명경기의 냄새가 납니다. 이제 지금 근데 이제 구발업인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정찰이 좀 빨리 됐다는 거거든요. 아, 투캐논 짓네요. 이게 probe가 좀 몇 개 좀 나와 있는 게 좋습니다. 한 3개 정도 나와 있는 게 안전해요. 그러니까 왜냐면 구발업 맞기만 하면 이기거든요. 지금 그리고 정찰이 빨랐었기 때문에 하필 또 가로였어요. 아, 이거 저글링이 좀 언덕에서 내려오는 거, 아, probe가 저글링 내려오는 걸 언덕에서 좀 막아주면 좋은데, 예, 예. 아유, 저 오셨네요. 예, 호땅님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어, 시간 좀 끌었어요. 아, 민트를 맨솔로 만들자고. 아, 예, 예. 일단은 지금 투캐논이 완성된 상태이기 때문에, 지금은 저글링으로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, 사실. 예, 그리고 지금 길막까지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서, 예, 두 겹으로 길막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서, 근데 지금 벌써부터 이렇게 어택을 찍어놓을 필요는 없긴 한데, 아무튼, 예, 쉴드만 까지면 되니까요.
아, 추억은 모텔 여인숙으로. 아, 정말 저 드립은 진짜 어떻게 저렇게 칠 수가 있을까 놀랄 따름입니다. 예, 정말. 오, 잠깐만요. 들어가나요? 아, 지금 probe가 빠지자마자 들어왔거든요. 이 타이밍 너무 좋은데요? 아, two cannon 그냥 강제 어택으로 깨주고, 아, 게임이 터졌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, 기장님. 단바TV 오랜만이네요, 진짜. 예. 어휴, 지금 끝났거든요. 게임 터졌어요. 정말 구발업인데, GG.